그리고 햄린, 안현수의 모습입니다. 갑자기 또 조용해졌네요, 실내가.
We'd like to remind
대한민국의 안현수, 캐나다의 찰스 햄린, 대한민국의 이호석, 미국의 러스티 스미스, 이탈리아의 니콜라 로디가리 다섯 명입니다. 남자 천 미터 결승전, 전희경 위원은 또 양손 기도하는 자세로 지금 꼭 결승전 시작되기 전 기도하시는 겁니까?
네. 아니, 저도 모르게 자꾸 이게 이 자세가 나옵니다.
손이 쥐어지죠? 자, 장내가 미국, 캐나다 한 명씩, 대한민국 두 명, 이탈리아 한 명.
네.
결승전입니다.
In position number one,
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올림픽이 끝난 이후에 안현수 선수와 이호석 선수가 정말 좋은 선의의 경쟁을 펼쳐서 멋진 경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거든요.
An Hyun-soo.
그렇죠?
올림픽 때보다는 훨씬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요.
네.
네, 아주 좋은 선의의 경쟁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올림픽 삼 관왕 안현수가 소개됐습니다.
In position two from Canada, a two thousand six Olympian, Charles Hamelin.
찰스 햄린이 두 번째 레인. 찰스 햄린은 지난해 세계선수권에서 오백 미터 이 위, 천 미터에서 사 위를 차지한 선수입니다.
The silver medalist in this distance.
자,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한국의 이호석, 안현수와 이호석이 대결합니다. 아, 저거 또 집에서 만드셨군요.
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The two-time Olympic medalist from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Rusty Smith.
미국의 러스티 스미스. 러스티 스미스도 어, 많은 응원을 받습니다.
And in position five, the current European champion from Italy.
자, 유럽 챔피언이죠. 니콜라 로디가리. 로디가리 백육십오 번. 찰스 햄린 백십칠 번. 자, 기분 같아서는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호석과 안현수가 처음부터 그냥 일, 이 위로 쭉 체력이 있으니까 그냥 둘이서 그냥 경쟁, 일, 이 위 경쟁 한번 해봤으면 하는 생각.
네. 네. 네.
어, 빨리 나가는데요?
네, 지금 두 선수가 지금 모두 최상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말을 들었나요? 네, 제일 앞에 나가네요.
네.
아, 안현수가 오른쪽 한번 쳐다보고. 안현수가 제일 앞에, 아, 이호석이 앞에 있고, 안현수하고 이호석이 계속 뒤쪽을 봐야죠.
네.
어, 누가 나오나요?
아, 지금 다른 선수들 무지하게 급해요.
불안해지죠. 러스티 스미스가 먼저 나오는군요. 자, 괜찮아요. 두 번째, 네 번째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저희가 좀 배가 부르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두 선수 모두 빨간 캡을 쓰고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좀 잘 헷갈리고 있어요.
헷갈리죠? 두 번째가 이호석 같아요.
네.
스케이팅 자세가 안현수 선수가 조금 뒤고 이렇게 땅 붙죠, 저렇게. 자, 이호석 두 번째, 안현수 네 번째, 러스티 스미스가 첫 번째.
찰스 햄린이 세 번째, 로디가리는 다섯 번째 그대로 있고요. 이호석이 두 번째 있습니다. 자, 송수일 코치가 한번 봤어요.
네.
박세우 코치도.
자, 이호석 안으로 안현수 선수 나오고요. 네. 아까 위험했는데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자, 안현수가 두 번째입니다.
자, 지금 두 선수 나가기 시작하는데요.
아니, 이호석이 두 번째군요. 자, 나가는데요. 자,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두 선수가 동시에.
네. 네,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동시에 치는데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아, 네.
아, 러스티 스미스. 자, 이제 마지막 바퀴 두 사람 싸움입니다. 오, 누가 나오나요?
아, 이호석이 안쪽인데요.
아, 다시 싸우면 안 돼요.
이호석!
싸우면 안 돼요.
아, 네.
안현수가 먼저 나오는군요. 아, 역시 안현수가 노련합니다.
네. 아, 이호석 선수 한번 노려봤는데요. 아주 좋았어요.
네.
네.
자, 안현수, 이호석 순서.
네. 네, 아까 자칫하면 둘이 충돌이 있을 뻔했는데요.
글쎄 말이에요.
둘이 너무 뭐 실력이 뭐 비슷하기 때문에요.
양보했고. 자, 양쪽으로 러스티 스미스를 따돌리고 여기서 안쪽으로 다시 올라오는 거 보세요.
Round of applause, everyone.
자, 여기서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자, 앞이 이호석이죠?
자, 이호석 선수 보시죠. 여기서 네, 안쪽 바깥쪽으로 한꺼번에 나가는 모습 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Perform what I used to refer to when we do this in practice.
자, 그대로.
저 추월을 당하는 선수는 얼마나 정신이 없겠습니까?
그니까, 뭐, 뭐 뺏긴, 뺏, 네, 이거 뭐야죠.
네, 뭐에 홀린 듯한 네, 그런 기분이겠죠? 네.
물론 영어로 얘기했겠죠.
순식간에, 네, 순식간에 일 등을 놓치는.
하하.
And it appears
자, 안현수와 태극기
and Charles Hamelin of Canada, one, two, three.
교민들 다 일어서 계십니다.
What a race.
토리노보다 더 신납니다. 안현수가 금메달,
네.